안녕하세요. 희귀동전 찾기 콘텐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백 원들 수집한 것들 중에서 백 원에도 참 다양하게 이름이 불려진다는 걸 알게 돼서 제가 한번 비교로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요, 백 원에가 어, 흑색지가 있고 또 뭐 밤색지가 있고 찐밤색지가 있고 적색지가 있고 참 이름도 참 다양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지폐에 또 관심이 생겨가지고요. 그래서 어 제가 요거 백 원이, 세종 백 원이 벌써 둘, 둘, 넷, 다섯, 이게 지금 준비 사용급으로 제가 다섯 개를 수집을 했고요. 이거는 어, 흑색지라고 해가지고 공공 포인트로 시작을 해요. 어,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 특별히 부탁을 받아가지고 또 이렇게 수집을 하게 된 상황이 됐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빨리 택배 보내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바쁘네요. 음, 이거는 예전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예전이라고 해봤자 뭐 불과 어, 이천이십사 년 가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요즘 최근에 또, 어, 한꺼번에 올 세트로 있는 백 원까지 다양하게 제가 수집하게 돼서 이 백 원이 개수가 어, 이게 제법 되네요. 둘, 넷, 여섯, 일, 여덟 개, 여덟 개, 열한 개가 총 되는데요. 얘가 그 유명한 흑색지랍니다. 요 공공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흑색지 백 원이라고 하네요. 세종 백 원. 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이게 은근히. 아, 저는 몰랐죠. 이게, 어, 비싼지를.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세종 백 원은 천구백육십오 년 팔월 십사일부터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일일, 일일까지 발행된 그런 지폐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어, 집이 부유하지 못해서 그런지, 어, 팔십 년대까지, 팔십 년 초까지 이게 발행이 됐다는데 못 봤어요. 제가 팔십 년대면 중학교 시절인가요? 팔십 년이면 제가 팔십삼 년도에 고등학교를 들어갔고 팔십육 년도에 졸업을 했고, 그러니 이게 중학교 시절까지, 아, 그때 제 가정이 좀, 어, 부유하지 못해서 그래서 못 봤던 것 같습니다. 음, 여튼간에 그래서 세종 백 원은요, 어, 발행 당시에 제조 기술과 품질 관리 능력이 부족해서 천구백육십오 년 세종 백 원 발행 당시에 문자, 그러니까 색 지폐 앞에 한국은행권 백 원, 흑, 흑색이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제조된 은행권으로부터 처음과 다른 양 암적색으로 색상이 바뀌어서 발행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그 색상의 차이에 따라서 흑색지, 예, 이게 흑색지죠. 흑색지, 찐 밤색지, 밤색지, 적색지로 이렇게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요. 어, 기호는 어, 포인트별로 어, 가가 차차까지 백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네요. 참 어마어마하군요. 가가 기호 백만 장을 찍으면서요. 가나 기호 백만 장, 가가 가차까지 천만 장을 찍으면 나가 나차까지 이러한 순으로 차가 차차까지 포인트별로 일억 장을 찍은 후에 다음 가가 기호로 돌아가는 식으로 지폐를 발행했다고 하네요. 어, 현재까지 육십이 포인트 이십칠 번째 포인트가 음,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아, 세종 백 원은요, 어, 이십육억 천만 장보다 적게 발행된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하네요. 세종 백 원은요, 일 년 번호에 따라 색상 구별이 예, 된다고 합니다. 어, 색상 구분이요, 음, 영영 포인트부터 육십이 포인트까지 예, 총 이십칠 종인데요. 경회로 백 원 지폐까지는 지폐번호와 판번호가 함께 존재하지만 세종 백 원, 남대문 오백 원은 어, 파, 판번호가 사라진 대신에 지폐번호 팔 자리 중 앞에 두 번호로 기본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참 이것도 참 역사가 대단하네요. 앞에 어, 기본 숫자 두 개의 순서를 따라서 실제 지폐 번호가 나온 순서는 공공은 어 그러니까 이, 여기 앞에가 공공이죠. 이 공공 포인트로 나가는 거는 흑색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일로 나가는 거는 공일로 나가는 거는 어, 참 어렵네요. 이것도 쉽지 않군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공공 포인트가 어, 흑색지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공이 그러니까 이공부터 시작해 가지고 구공까지가 어, 밤색지? 밤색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제가 어, 여튼 일부 찾아봤는데요. 여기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 수집품이 이 공공 포인트, 이거는 이제 시집을 가야 돼서 지금 택배를 붙이러 우체국에 가야 되고요. 나머지는 이이이 번, 이이로 시작하는 게 이게, 음, 번호가 가깝네요. 이거는 밤색지, 아까 밤색지라고 제가, 어, 찾아서 본 것 같아요. 여기도 칠십일 번, 여기 육십일 번, 여기도 육십일, 여기는 사이이네요. 어, 그리고 여기는 삼이, 어, 가 다음에 나로 시작하죠. 어, 여기 좀 가까운 번호인가 봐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아, 아까 공공 포인트 다번이네요. 여기, 여기는 구십 포인트. 여기도 아까 구십까지 이 밤색지라고 했으니까 여기 나, 여기도 나, 가, 나로 시작하니까 나면은 가까운 번호네요. 요것도 칠십 밤색지고, 이거, 이것도 오이로 시작하니까, 어, 구십까지가, 이이에서 구십까지가 뭐 밤색지라 하니까 여기는 적색지인가요? 구일이네요. 또 뭐 하여튼 어렵습니다. 이 지폐는, 어, 제가 이제 알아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참 매우 참 다양하고 신기할 따름이에요. 이거 궁금해서 뒷부분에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이 이 지금 가운데 게 확실히 이 제가 공공 포인트 흑색지로 알고 수집을 해서요. 이거는, 어, 지금 택배로 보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 가기 전에 제가 궁금해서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 이 백색, 아, 흑색지는요, 가격이 완전히 엄청나게 다르더군요. 어, 조금 상태가 좋으면은 뭐 십오만 원 이상이고요. 아, 이 정도도 상당히 가격이 합니다. 어, 이 가운데가 여기가, 음, 흑색지, 흑색지입니다. 여기 나머지는, 어, 나머지는 이제 아까 말했던 밤색지 같고요. 아, 참 이것도 지폐도 다양하게 있어서 아, 수집 세계가 어렵습니다. 상당히 상당히 쉽지 않아요. 이거는 확실히, 어, 상태가 준비급이라고 하더니 상태가 매우 좋네요. 어, 가격을, 예, 적당한 가격을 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신기한, 음, 백 원 중에서, 세종 백 원 중에서 뭐 흑색지, 귀한 번호 공공 포인트죠. 흑색지, 밤색지, 뭐 적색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고 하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어, 이거는 이제 택배로 씨비 갈 거고, 공공 포인트 흑색지를 제가 실제로 이렇게 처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해서, 어, 택배 보내기 전에 빨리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께 보여드리려고요. 어, 이 정도는 정말 준미 사용급으로 상태가 굉장히 괜찮군요. 어, 어, 제가 잘 수집한 것 같아요. 이 다양하게 제가, 어, 여러 군데에서 이것도, 어, 한 다섯 군데 정도에서 제가 수집을 한 것 같아요. 이게 한꺼번에 수집한 게 아니고요. 여기저기서, 어, 한 개, 두 개씩 최고로 이렇게 많이 이, 한 거는 오늘 이렇게 제가 택배 물건으로 받은 다섯 개 준미 사용급으로 요게 제일 새뜻하고죠. 제일 새뜻하고 이 정도 되면은 만약에, 어, 이 흑색지라면 거의 뭐 십오에서 이십만 원을 하겠습니다. 저 며칠 전에 보니까 직구로 바로 십오만 원에 어떤 회원님이 이 정도 상태를, 어, 공공포인트죠. 그거를 바로 직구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하여튼, 음, 오래 될수록 이렇게 가치가 높아지니요. 그리고 특히 이 발행량이 작으면 굉장히 가치가 높아진다는 거를 제가 요즘에, 어, 지폐뿐만 아니고 동전뿐만 아니고 외국 지폐도 외국 동전도 뭐 다양하게, 어, 값이 다르다는 거를, 가치가 다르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오늘도 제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